네. 쇼쇼쇼 종이컵 묘기. <laughs> 야, 그 너 무슨 그 하얀 건 뭐예요?
네, 컵이에요.
<laughs> 자, 두릅 덮었던 컵을 이제 수거하는데요. 음. 와, 어마어마합니다. 분량이. <laughs> 어떻게 한 손으로 딱 묘기로 내려가야지.
아, 무슨 묘기야.
<laughs>
오.
오, 쓰러져요. 얼른 가, 얼른 가요, 얼른 가요, 얼른 가요. 야, 저 많은 컵들을 저희가 씌우고 벗기고 수거하고, 아, 이제 두릅의 수확이 끝이 보이네요. 아니, 여기 앞에 보고 한 번만. 야, 놓쳤어. 한 번만. 아까 무너져도 돼. 쇼쇼쇼 종이컵 묘기. <laughs> 야, 그 너 엄청나게 그게 안 쓰러지네요. 와, 대박. 수고했어요. 자, 이렇게 지금 트럭에 한가득 종이컵을 수거하고 있네요, 저희가. 으아, 많다. 머슴 수고했네.
아직도 천 개 더 있어.
천 개 더 있어? 어, 출발!
숨 쉴 수 있어서, 바라볼 수 있어서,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. 말할 수도 있어서, 들을 수도 있어서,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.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. 행복한 거죠. 살아있어 행복해.